자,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자, 오월 십일 화요일. 자, 날씨도 아주 화창합니다. 자, 오늘 드디어 자, 윤석열 정부가 출범을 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이제 취임을 좀 했고요. 자, 국민이 진정한 주인인 나라로 아, 지금 이제 취임 선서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증시가 이게 뭐니? 지금 아, 아까 장중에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보통, 보통 이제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 또 기관 투자자들이 조금 한번 또 도와줘야 될 거 아니야. 분위기 좀 띄워줘 갖고 좀 주식을 좀 사줘야 되는데, 아, 장중 내내 엄청나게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기관 놈들도 안 도와주나? <laughs> 이렇게 했는데, 자, 막판에 조금 땡겨줬습니다. 그래도 아직도 이천오백, 어, 이천오백구십육, 이천육백 선을 깨고 현재 지금 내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좀 열심히 해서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우리 입장에서 제일 중요한 건 주식이죠. 아, 딴 건 몰라. 주식이 제일 좋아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기대가 안 되냐. <laughs> 기대가 안 되고, 취임사에 뭐 자유를 뭐 서른다섯 차례 언급했다라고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데, 나 얼핏 보면서 나는 그 이명박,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이 생각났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게 다시 돌아온 게 아닌가 생각되고 있어요. 별로 솔직히 기대가 안 됩니다. 예, 오히려 내가 이거 뭐 정치에 관심이 없는데, 어, 오늘 지금 방송 준비하면서 좀 봤는데, 오히려 지금 떠나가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이 <laughs> 전 대통령이죠 이제 오히려 더 이렇게 환영 인사를 받아서, 야, 이거 반대로 된 거 아니야? 나 그, 그 생각이 들었어. 이거 지금 야, 이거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을 하고, 아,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물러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했는데 아니에요. 이제 반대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이게 뭐지? 나 이제 그랬는데, 야, 정말 지지자들이 투, 투표가 일 퍼센트 차이도 안 났잖아요. 정말로 우리나라 국민 의견이 딱 반이 갈라져 있는데, 자, 앞으로 좀 험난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쉽지 않을 거다. 지금 여소야대죠. 예, 여소야대니까. 예, 예, 여소야대. 예, 지금 뭐, 예, 지금 이렇게 된다 그러면 옛날에 그 노태우 때 살아계신, 예, 그때를 그 기억하신 분들, 아, 노태우 대통령도 그 여소야대를 견디지 못해갖고 삼 당 합당을 했죠. 여소야대. 이거, 이거를 쉽게, 에, 아마, 아마 지금 뭐 굉장히 지금 의욕차게 일을 할 것 같은데, 아, 다, 아마 바로, 바로 여소야대의 그 힘을 아마 느끼게 될 겁니다. 지금 한 이 년, 총선까지 이 년 남았죠? 쉽지 않을 거예요. 쉽지 않고. 그러면 타협을 해야 되는데, 아, 지금 인수위를 하는 거 보니까, 자, 윤석열 대통령이 뭐 타협하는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럼 밀어붙이겠죠? 근데 꼼, 뭐, 뭐, <laughs> 통과될 거 하나, 통과될 게 지금 하나도 없을 것 같고, 자, 그렇게 된다 그러면 국면 전환을 위해서 전 정권의 아마 비리를 들지어낸다 하면서 사정정국, 사정정국이 들어서겠죠. 그러면 아마 대한민국이 아마 향후 한 이 년 정도는, 최소 이 년 정도는 상당히 시끄럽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뭐, 아, 시끄러운 거 딱 질색인데, 시끄럽게 된다 그러면, 뭐, 아휴, 주식이나 좀 올랐으면 좋겠네. 하여튼, 하여튼 제대로 시끄러울 것 같아요. 하여튼 우리나라 정확히 딱딱 반반 갈라져 있어서 상대방은 인정 안 하죠. 인정 안 하면 어차피 정치라는 게 양보를 해야 되는데, 자, 양보를 안 할 것 같아요. 양보를 안 한다, 안 한다 그러면 아주 극심한 정치권이 좀 대립의 에, 에, 오 년 동안 대립의 정권, 에, 시대가 되지 않을까 좀 생각, 생각, 여태까지 경험상, 경험상 그럴 것 같아요. 예, 제가 보니까 김대중 정권부터 제가 이제 투표를 했는데 <laughs> 꽤 오래됐죠. 예, 그때 투표를 했는데, 아, 지나고 나서 한 보니까, 아, 뭐 앞, 앞날이 기-, 앞날이 그려져. <laughs> 우리나라 정치 지형상 앞날이 그려져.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좀 돈을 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김건희 여사, 이제, 예, 우리 영부인이죠. 영부인인데 영부인으로 부르, 부르지 마라 해서 지금 여사라고 지금 칭호를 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유명한 게 있죠. 예. 다른 건 모르겠고, 다른 건 모르겠고, 뭐 논문 표절이나 이런 건 모르겠고, 에, 지금 유명한 게 지금 도이치 모터스 주가 조작, <laughs> 주가 조작에 가담을 하셨다고 지금 나와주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나중에 시간이 나면, 아, 김건희 여사 도이치 모터스 주가 조작 요 사건에 대해서 한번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가만 있어봐. 살아있는 정권을 네가 감히 건드려? 아, 우리 방송 뭐 조회수도, <laughs> 조회수도 안 나오는데 뭐 어때? 아, 그리고 이거, 이거 그리고 신문에 다 나와서 너무 자세하게 나와 있어갖고, 에, 제가 한번 재미있으라고 한번 설명해, 나중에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지금 아, 어, 새롭게 새로운 정부 출범을 했는데 시장이 안 도와줘. 일단 미국 증시가 폭락을 했습니다. 나스닥이 얼마나 빠졌습니까? 야, 얼마 전에 사 퍼센트대 빠졌는데 대폭락 일어났다고 싶었는데 또 이렇게 빠질까 싶었는데 또 이렇게 빠졌어요. 와, 지금 미국 증시가 지금 폭락의 연속을 지금, 에, 거듭하고 있습니다. 잠깐 미국 증시 차트를 좀 볼까요? 해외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와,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네. 아우, 시원하게 떨어진다. 이거. 이거, 이거 어쩌니? 여기까지 떨어졌으면 여기가 일단 여기 그러면 이렇게 된다 그러면 기술적으로 보면 여기를 지지선을 잡거든요. 만 오백인데 여기까지 떨어질라나? 아, 일단 근데 너무 무섭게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일단 바닥이 어디다, 여기가 바닥이다, 여기가 바닥이다 예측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자, 이천이십 년에 제가 코-, 아, 우리나라 코스닥, 아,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 천사백이 바닥이다라고 정확히 맞췄죠. 그거는, 어, 유튜브 돌려보면 알겠지만, 아, 모든 유튜버 중에 저만 맞췄어요. 지금 삼 퍼센트 조회수가 뭐 백만, 이백만 나오고 있지만 맞춘 사람은 나밖에 없어. 예, 맞춘 사람은 나밖에 없어. 지금 우리가 지금 뭐 거기 다 몰려가서, 예, 우리가 지금 쭈구리가 됐지만 맞춘 사람은 나밖에 없어. 근데 지금은 몰라요. 지금은 거기 나와줘서 떠드는 사람들도 어, 뭐 동학개미 신이다, 아버지다, 할아버지다 하는 사람들 떠드는 거 들, 자세히 들어, 자세히 들어보세요. 뭔가 뭐 대단한 지표나 얘기들을 줄줄줄 얘기하고 있는데 마지막에 자세히 들어보세요. 난 모르겠다, 야. <laughs> 모르겠다. 이럴 것 같기도 하고 저럴 것 같기도 하고 있다. 예. 잘 모르겠다가 지금 정답입니다. 지금 뭐 알고 있는 지식을 다 퍼보고 있지만, 자, 여기가 바닥인지는 잘 모르겠다. 예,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 중언부언하는 거죠. 사실은 뭐 지금 모르겠다 얘기하면 한마디 하면 되는데 한 시간 때워야 되니까 <laughs> 어, 어, 알고 있는 지식, 총, 지식 통, 총동원한 겁니다. 아, 결론은 하나예요. 지금 바닥이 어딘지 모르겠다. 예, 지금 우리가 딱, 아, 결론이 하나입니다. 바닥이 어딘지 어딘지 모르겠다. 일단은 현금 들고 있는 게 최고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었는데, 아, 오히려 지금 거기 백만, 이백만 되고, 에, 조회수가 나와주고 있지만, 아, 우리 방송이 오히려 지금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우리 방송이 더 잘 맞췄어. 왜 현금 들고 있으라고 했잖아. <laughs> 손절하고, 손절, 손절하고, 손절, 손절, 아, 현금 들고 있으라고 했잖아. 거기는 지금 계속 사라고 해줘. 계속 사라고. 아, 뭐 기업 리포트가 어떻고, 저, 어떻고, 뭐, 자, 뭐 현학적으로 세계 경제가 어떻게 쫙 흘러가고, 뭐 우리가 알지도 못한 지표들 갖다 놓고 얘기했는데 하나도 안 맞았죠. 다 죄다 물렸어 지금. 무슨 뭐 동학개미 스승 신이라고, 아, 돈 모아갖고 자가, 자기가 펀드 운영하고 막 다 그러고 하고 있죠. 다, 다 물렸어, 죄다 물렸어 지금. 아, 다 물렸죠 무조건. 안 물릴 수가 없어요. 예, 죄다 물린 거고. 지금 보면 유튜버에서 실시간으로 리딩해주고 있는, 어, 뭐 이렇게 뭐, 뭐 유명한 유튜버도 있죠. 전부 다, 전부 다 깨지고 있어요 지금. 예, 지금 심지어는 야간에 하는, 어, 야간에 그, 어, 레버리지 세게 써갖고 하고 있는 그거 방송도 봤는데, 어, 이억이 뭐 순식간에 깡통 나더라고요. 아, 이, 삼 일 지났는데 깡통, 깡통, 깡통. 계속 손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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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실. 아, 지금 정말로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 현금 들고 있, 있는 게 좀 최고의 장인데, 아, 뭐 지금, 하, 솔직히 <laughs> 주식시장 <laughs> 지금, 지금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지금 좀 쉬-, 떠나서 좀 쉬고 있는 게, 저도 지금 방송 좀 접고 쉬고 있는 게 최고의 전략이 아닌가 지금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미국 측에 일단은, 아, 기, 어, 기, 금리가 많이 급하게 올라가니까 기술주가 많이 떨어지고 있죠. 근데 그 중에서 특히 미국의 전기차 관련 종목들이 지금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리비안이 이십일 퍼센트, 니콜라가 십삼 퍼센트, 테슬라가 구 퍼센트 지금 현재 전기차 관련 종목들이 지금 급하게 지금 빠지고 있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차전지, 아, 이, 증시 반등 나오면 이차전지가 답이라 생각하고 있었는데, 일단 미국의 전기차들이 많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관망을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좀 또 시간이 되면 좀 올라갈 거예요.
증시라는 게 떨어지면 올라가고 떨어지면 올라가는 거니까, 에, 지금 뭐, 자, 지금 폭락할 때 현금 들고 있었으면 지금 마음이 얼마나 편합니까? 아, 기다려, 어, 마음대로 빠져라, 더 빠져라, 더 빠져라. 난 주식을 싸게 살 준비가 돼 있다. 아, 딱 한번, 내가 한번 딱 기회를 노리라. 이렇게 마음을 먹었으면, 그러니까 우리 방송이 지금 계속 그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근데 우리 방송도 중간중간에 여기가 좀 바닥이다라고 생각돼서 지금 말씀을 드렸지만, 어, 제일 중요한 게 손절이죠. 안 되면 빨리 손절하고 끊고 나오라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에, 바닥 예측은 사실은, 에, 우리 방송도 지금 정확히 못 맞췄어요. 에, 지금 매수해볼까 매수해볼까 했는데 하나도 맞지 않았고 지금 어려웠습니다. 사실 증시가 계속 어렵고 지금도 어려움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금, 제가 말씀드렸죠. 현금 현재 구십 퍼센트 들고 있다. 그래서 지금 구십 퍼센트 들고 있는 거를 언제 배팅할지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clears throat> 원래 지금 증시가 더 이상 안 빠진다 그러면 뭐 네이버, 카카오 지금 많이 빠졌으니까 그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했는데 더 빠지고 있죠. 더 빠지고 있어서 일단 현금을 투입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 좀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아, 현금을 지금 이번 주까지는 좀 관망하면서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은가 생각되고 있고, 확실히 바닥이 나올 때까지는 일단 현금을, 어, 일단 주식으로, 어, 투입을 하지 않겠습니다. 자, 비트코인도 같이 빠지고 있어요. 지금 비트코인도 지금, 지금 주식만 어려운 게 아니고요. 지금 코인, 젊은 세대들이 지금 코인 많이 했죠. 코인도 다 죽어나가고 있어. 지금 코인 하고 있었는데 다 죽어나가고 있어서 코인 얼마 빠진다 볼까요? 비트코인 한번 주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많이 빠졌네. 근데 많이 올랐잖아. 그래서 올랄 때, 오를 때 먹고 못 먹으면 지금 뭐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이든 코인이든 오를 때 먹어야 돼. 분위기 좋을 때 먹고 안 좋을 때는 빨리 손 털고 나와야 됩니다. 미련 가지면 안 돼. 미련 가지면 안 돼. 아니다 싶으면 접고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그 여러분들 그 도박이나 이거 여, 아, 뭐, 뭐 이게 <clears throat> 뭐 타짜나 영화 보면 아니다 싶으면 죽잖아요. 죽어. 죽어, 죽어, 죽어 계속 얘기하잖아요. 그러다가 언제 한번 딱 좋은 패가 오면 그때 올인하잖아요. 지금이 그럴 때입니다. 예, 죽어 뭡니까? 샀다, 여기가 바닥이다 생각해서 샀다 하더라도, 예, 아니면 죽어야죠. 아니면 손절을 해야죠. 손절하고 정말 한번 큰 기회가 올 때, 예, 제대로 한번 좀 올인을 해야 되는데, 자, 지금은 뭐 코인이나 지금 주식이나 올인할 때는 아니죠. 예, 지금은 좀 기다려야 될 때입니다. 뭐 많이 떨어지면 지금 반등 나와주고 있지만 연속성이 없죠. 예, 어쩌다가 한 번씩 이렇게 튀어 올라가면 못 잡죠. 예, 다, 아마 코인도 지금 물려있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코인이나 지금 주식이나 조금은 조금 쉬어야 되지 않은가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좀 어려워요. 아, 조금 쉬, 일단 쉬자. 쉬시는 게 정답이다. 자, 일단 증시 분위기 어떻게 되고 있냐. 이천육백 선 붕괴 초읽기 붕괴됐습니다. 오반, 오늘 지금 붕괴됐고, <clears throat> 일단 하반기도 좀 쉽지 않다는 지금 얘기가 나와주고 있네요. 자, 일단은 하반기 밴드를 이천사백에서 이천팔백오십. 지금 이천육백인데, 이천육백인데 이천사백에서 이천팔백오십이니까 최악의 상황인 이천사백, 한 이백 포인트 더 빠질 수 있고, 먹으면, 에, 이백오십 포인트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천육백 기준으로 위아래로 한 이백 포인트 정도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아, 지금 분위기상 삼천 포인트는 좀 어렵지 않을까 좀 생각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오월이잖아요. 오월에 지금 오월도 이렇게 갈 거야. 전쟁이 안 끝났어요. 지금 전승 기념일날 푸틴이 지금 전쟁을 좀 끝낼 줄 알았는데 전쟁을 안 끝나고, 아니면 또 확전하겠다는 얘기도 없어요. 확전하겠다는 얘기도 없고, 어, 계속 이런 상태로 전쟁을 계속 지속될 모양입니다. 지금 두 달이 넘어가고 있는데 이런 상태로 세 달, 네 달 가면 어, 글로벌 증시뿐만 아니라 이게 세계 경제 자체가 계속 침체의 늪에 벗어나지 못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오월, 유월 그러면 뭐 지금 하반기 한 육 개월밖에 안 남는데 이거 증시가 좀 상당히 좀, 야, 올해는 진짜 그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위주로는 수익을, 아, 기대 수익을 상당히 좀 줄여낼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 아니더라도 먹어, 지금 일단 먹을 종목이 없죠. 먹을 종목이 없기 때문에 어떤 종목이 지금 먹을 종목, 먹을 종목으로 이렇게 형성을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조금 <clears throat> 에, 뭐 예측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뭐 지금 뭐 말은 많이 나와주고 있지만 쉬는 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지금 삼 퍼센트에 나와서 동학개미의 신 할아버지 다 나와주고 있는데, 자, 제가 정답을 얘기, 에, 하게, 에, 제가 딱 다, 에, 아, 압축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에, 쉬자, 쉬자. 에, 거기서 뭐 지금 뭐 주식이 어떻고 뭐 어쩌고저쩌고 떠들고 있는데 다, 아, 헛소리. 지금 일단은 엑스소리입니다. 일단은 쉬자, 쉬자. 관망. 에. 관망, 예, 기회는 온다. 관망하고 있자. 이게 정답, 정답입니다. 예, 삼 퍼센트에서 뭐 거기 듣고 주식 사고 뭐 백만 명, 이백만 명, 이백만 명 보고 있는데 뭐 그 사람들 뭐 손실 난 건 내가 알 바가 아니고, 주식은 어차피 다 돈 못 벌어요. 거기 백만 명, 이백만 명 다 손실 난 건 난 모르겠고, 거기 가서 손실 난 사람들 내가 어떻게 하겠니? 우리 방송 지금 <laughs> 천 명, 이천 명 보는 것도 지금, 어, 지금 어떻게 감당이 안 되고 있는데, 자, 그나마 우리 방송 좀 보고 계신 분들은 현금 들고 좀 쉬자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근데 일단은 댓글을 좀 보니까 이게 문제죠. 다 주식을 들고 있는 분들. 자, 지금 일단 현금을 더 이상 투자할 수 없을 정도로 꽉 차게 백 퍼센트 주식을 갖고 계신 분들은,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은 지금 파는 건 좀 일단 무의미하다라고 밖에 할 수밖에 없어요. 아, 지금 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에 사십 퍼센트에 팔라고 얘기할 수도 없고, 그냥 뭐 일단은 운명이라 생각하니 하고 들고 있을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방법이 없어요. 일단 뭐 물린 사람들은 마음을 내려놓고, 마음을 내-, 내려놓고, 에, 지금 뭐 저기 폭포수 아래서 돛 닦는다는 생각으로 갖고 있는 수밖에 없고, 그나마 주식이 좀 일부 갖고 있고 현금도 일부 좀 갖고 계신 분들은 물타기를 할 기회가 있다. 물타기 기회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주식을 들고 있는 사람들은 뭐 포기, 자포자기, 일단 뭐 폭포수 아래서 도 닦자, 도 닦는 기분으로 도인이 되자라고 말씀드리고 싶겠고, 현금이 조금 들고 계신 분들은 자, 물타기, 물타기 기회가 있습니다. 물타기 기회를 노리자, 노리자라고 말씀드리고 싶겠고, 저처럼 현금을 많이 들고 있으신 분들은 자, 아직 기회 기다리자. 어, 기다리고, 기다리, 기다리고, 자, 기회는 온다. 기회를 노리자. 기회를 노리자. 아, 이것도 기회를 노리자. 이거 한번, 아, 요번에 한번 제대로 배팅할 기회 있을 수 있으니까, 물론 이제 기대 수익을 좀 낮춰야 돼. 요거 한번, 어, 기다려 봅시다. 한번 좀 먹어야 될 것 같고. 자, 조회수가 자꾸 줄어드네요. 일단 뭐 우리 방송 조회수, 다른 전체적으로 주, 주식 방송 조회수가 다 줄어들고 있어요. 지금 뭐 주, 주식하는 사람들이 주식하고 싶겠습니까? 일단은 그리고 그나마 하신 분들이 다 삼 퍼센트나 한경어에 다 가갖고 계십니다. 거기 가서 듣고 있어, 있어 봐야 <laughs> 지금 답 없어. 아유, 거기 가서 백만 명, 이백만 명 듣고 계시는데 답 없다. 예. <laughs> 거기 가서 뭐 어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있는데 답 없어. 아유, 지금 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나 거기나. 예, 여기 그러니까 여기 한 일, 이천 명 남아 계시는데 거기 가봐야 똑같습니다. 그냥 여기 이거나 들으세요. 지금 자, 우리 방송 들으니까 조금 위에, 위안이 됩니까? 다행입니다. 좀 공감하십니까? 네, 감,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현금 없이 주식에 투자돼 있는 사람, 아까 얘기했죠? 도인이 되자. 예, 마음을 비자. 전생에 내가 무슨 죄를 졌느니, 졌, 졌나 싶어갖고, 예, 하고, 예, 좀 에, 도인으로 마음을 비우면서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뭐 방법이 없어요. 자, 우리 김선희님 댓글 꾸준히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식이 너무 안 좋죠? 우울하죠? 예, 우울할 때 지금 운동해야 돼. 예, 차라리 운동하자. 저녁에 나가서 좀 운동 좀 하시고, 예, 좀 마음을, 예, 이거 주식 이거 뭐 봐봐야 정답 안 나와. 지금 뭐 대책 없습니다. 보지 마시고 차라리 저녁에 좀 운동 좀 하시면서 기분 전환하는 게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네, 좋은 소식. 자, 지금 우리 방송 지금, 야, 오늘 결론을 얘기하면 하나야. 그냥 쉬어, 쉬어, 쉬자, 쉬자, 쉬자. 에, 운동하자, 운동하자, 운동하자. 운동하고, 운동하고, 자, 놀자. 자, <laughs> 기, 기회는 오는데, 오는데, 에, 기대 수익은, 에, 적게, 에, 적게, 나, 에, 기대 수익은 줄이, 에, 기대 수익은 좀 낮게 갖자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방법은 없습니다. 지금 일단은 뭐, 뭐 일단은 현금 들고 있는 게 최선인데 주식을 들고 있으신 분도 뭐 도인, 도인 됐다는 생각으로 좀 기다려 보십시오. 일단은 오늘이라도 지금 땡겨줬죠. 근데 막판에 좀 땡겨줬습니다. 땡겨줬기 때문에 내일 좀 기대감을 좀 있을 수 있고, 자, 이천육백 선 여기가 바닥이죠. 바닥인데 깼어요. 장중에 깼는데 땡겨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 쓰리 바닥이 연, 에, 연출이 되는지 아니, 안 되는지 좀 관망 포인트가 있는데, 일단 미국 증시부터 좀 안정이 될 것 같아요. 예, 뭐 방법은 없고. 자, 일단은 미국 증시 오늘 밤 어떻게 되는지 좀 보고 내일 잠시 한번 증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고생 많이 하고 계시는데, 자, 이제 거의 막판에 왔다. 거의 막판에 왔다 생각하시고 좀 기다리면 좋은 기회 있을, 있으리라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마치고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뵐게요. 자, 감사합니다.